용인시 시민프로축구단이 공식 창단했습니다. 선수단은 창단 첫 해부터 승격 경쟁에 가담하겠다는 당찬 각오를 밝혔습니다. 한환희 기자입니다.
강렬한 붉은빛 아래 낯익은 얼굴의 선수들이 보입니다. 영국의 한 축구구단을 연상케 하는 유니폼과 로고를 선보이며 선수단이 비장한 표정으로 결의를 다졌습니다. 오늘 오후 용인시 시민프로축구단이 창단식과 함께 본격적인 출범을 알렸습니다. 용인에프씨의 첫 출발을 알리는 축포와 함께 점등식도 진행됐으며 시민들과 선수단이 새로운 시작의 순간을 함께했습니다.
우리 용인FC 앞날은 매우 밝다, 이런 생각부터 해봅니다. 미래는 그저 그냥 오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함께 미래를 만들어 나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K리그 투에서 시작을 하지만 네 팀이 K리그 원으로 올해 말에 올라간다고 합니다. 올해 말에 K리그 원으로 가는 것도 한번 내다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창단 신청서 제출에서부터 창단과 K리그 참가 확정, 그리고 감독과 선수 영입 등을 거쳐 창단식을 하기까지 걸린 시간은 불과 구 개월 남짓. 준비 기간은 짧았지만 시민구단으로서 용인 시민들과 함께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우리 용인의 정체성을 살리면서 시민들께 행복과 즐거움을 드리는 그런 팀, 또 스포츠 정신을 잘 발휘해서 승리하는 팀, 이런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시민들께서 힘을 모아주신다면 그 속도가 더 빠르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용인에프씨의 초대 사령탑은 최윤겸 감독이 선임됐습니다. K리그 레전드 이동국은 테크니컬 디렉터를 맡게 됩니다. 용인에프씨는 국가대표 경험이 있는 석현준, 김민우 등을 필두로 K리그의 잔뼈가 굵은 베테랑 선수들과 젊은 자원까지 골고루 영입했습니다.
용인 특례시가 좀 빛이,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널리 알리고 선수들하고 같이 열심히 노력해서 첫 경기서부터 좋은 경기력으로 팬분들하고 용인 시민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제가 뭐 이 프로 무대에 있어서는 좀 공백기가 있는데요. 근데도 이렇게 기회가 주어지고 또 용인에프씨에서 저에게 기회를 주셔서 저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 경기장에서 더 좋은 모습과 또 성실한 모습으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용인에프씨는 이달 칠 일부터 다음 달 십육 일까지 중국 하이난에서의 전지훈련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K리그투 시즌 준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중부일보 한왕입니다.